안녕하세요. 삼성디스플레이 예스 지구의 엠씨 필립입니다. 우리가 디스플레이를 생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안전인데요. 모든 작업 환경에서 안전만큼 중요한 게 없기 때문이겠죠. 오늘은 안전한 사업장을 위해 삼성 디스플레이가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세스들과 노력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프로님, 근데 저기 저건 뭔가요? 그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아, 저건 초대형 리프트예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어, 초대형 리프트요? 근데 저거는 왜 만든 거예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위험한 상황을 제거하기 위해 중대재해 리스크 저감 연구회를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아, 알고 있어요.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요소들을 사전에 미리 모두 파악해서 개선 방법을 찾는 거, 그거 말이죠.
네, 맞습니다. 연구회를 통해서 삼백 건이 넘는 과제를 도출해서 검토하고 개선 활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저 리프트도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아, 그럼 이 리프트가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과제 중 하나였다는 거죠?
그렇죠. 그동안 업계에서는 대형 설비 반출입 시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해 왔는데요. 크레인을 사용하면 작업자가 떨어지거나 강한 바람이나 비 등에 의해서 작업이 제한될 수 있고, 이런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초대형 리프트를 설치한 것이죠. 실제로 오십 톤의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정말 초대형 엘리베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다양한 안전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프로님, 앞으로도 우리 회사 안전 문제 없겠죠?
사실 오늘 보여드린 것은 극히 일부분이거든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정말 다양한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갖추고 안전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사고 없는 안전한 사업장을 위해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